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릴 종목 한라캐스트입니다. 요거 신고가 전고점 넘어서서 신고가 돌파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라는 거거든요. 반드시 수익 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니까 한라캐스트 주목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종목 하면 뭐 테슬라에 납품했다 뭐 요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뭐 로봇 자율주행 부품을 테슬라에 납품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회사에서 정식적으로 공시를 한 건 아닙니다. 다만 빅테크나 글로벌 자동차 기업하고 계약하면 엔디에이, 그러니까 비밀 유지 계약을 걸잖아요. 그래서 테슬라에 납품한다 직접적으로 말은 못하는데 북미의 글로벌 자동차 기업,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개한 기업 뭐 요렇게 발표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힌트만 줘도 시장에서는 한라캐스트가 부품을 납품한 게 누구다? 테슬라다. 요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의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가 누구다? 한라캐스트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예요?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이캐스팅. 알루미늄이나 아연 같은 금속을 고온에서 녹여가지고요. 초고압으로 금형에 주입해서 한 번에 부품을 찍어내는 방식이에요. 이 공법의 핵심은 가볍다, 엄청나게 단단하다 두 가지 포인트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휴머노이드 로봇은 사람처럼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부품이 무거우면은 움직이기가 어렵죠. 그리고 넘어지고 부딪히고 이런 걸 반복할 수 있으니까 무조건 튼튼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량화돼 있고 강한 구조, 요게 필수거든요. 그래서 다이캐스팅으로 만들어지는 부품, 전기차나 로봇, 미래 모빌리티에서 빠질 수가 없는 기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왜 그럼 한라캐스트가 다이캐스팅으로 부각을 받냐? 이 다이캐스트 공급망이 어디에 몰려있다? 중국에 다 몰려있어요. 중국에. 근데 지금 글로벌 기업들은 중국 리스크 줄이잖아요. 그래서 중국 제외하고 글로벌 수준의 다이캐스트 공급이 가능한 기업이 누가 있냐? 요 질문을 던지면 바로 한라캐스트가 손에 꼽힌다라는 거야. 이게 테슬라와 엮였다라는 의미가 단순한 그냥 납품 한번 하고 끝이 아니라 글로벌 중국의 어떤 대체 공급망의 핵심 플레이어가 됐다. 그러면서 주가가 강력하게 부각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작년 유월달 기준으로 한라캐스트의 수주 잔고가 뭐 일조 원을 넘어섰다 이런 기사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수주를 했다고 해서 바로 실적으로 찍히는 건 아니거든요.
수주는 계약서만 쓴 상황이고 실적은 실제로 만들어서 납품해야 잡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작년 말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이 시작됐고 올해부터 한라캐스트의 실적이 이제 반영이 되는 구조다. 특히나 테슬라향 물량만 해도 시장 추정으로는 연간 오천억 규모까지도 가능하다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요게 의미하는 바는 지금은 스토리 구간이 아니라 실적이 나오는 초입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장이라든지 자율주행, 그 다음에 휴머노이드 로봇, 핵심은 뭐예요? 가볍고 탄탄한 부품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를 다이캐스팅 공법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국내 유일의 회사가 누구다? 한라캐스트다. 그리고 중국의 공급망을 대체할 수 있는 게 한라캐스트다라는 거야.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 삼 대장이 누구예요? 테슬라, 현대차, 중국의 유니트리잖아요. 이 중에서 테슬라에 공급한다라는 것만으로도 글로벌 로봇 산업의 중심에 들어갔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한라캐스트는 단순히 자동차 부품주로만 볼 게 아니라 로봇의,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 부품 기업으로 재평가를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과거에 주가 이만 원 돌파했을 때도 시가총액이 일조가 안 됐어요. 시가총액 지금 육천칠백억 수준이거든요. 근데 지금 로봇에 엮여 있죠. 로봇의 부품, 그 다음 다이캐스트 공법, 그리고 중국을 대체하는 글로벌 대체 공급망 있고 일조 원 이상의 수주 잔고가 나고 있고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실적이 잡힌다. 그리고 테슬라에 납품한다라는 모멘텀. 여기 보시면 자, 테슬라 기사를 좀 더 보면 자, 테슬라에 이제 들어간다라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자, 부품을 대량 주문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내 최고 수준을 기반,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자율주행 로봇 부품 사업 확대하고 있어서 로봇 상용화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까지 엮였기 때문에 시가총액 일조는 돼야 이게 과하다가 아니라 자연스럽다에 가깝거든요. 실적 본격적으로 올해부터 반영이 되니까 그런 만큼 이 종목은 전고점을 돌파해서 강한 반등이 또 나올 수 있는 로봇주, 자율주행 관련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의 특징이 뭐냐면 요런 전고 라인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엄청나게 붙어요. 그래서 요렇게 전고 라인 돌파할 때 거래량이 붙는데 시세가 커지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최근 들어서 바닥 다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전고점 돌파 가능성 굉장히 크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만 팔천 원대, 전고 라인 이만 천 원이거든요. 일 차 목표가 어디까지? 이만 사천 원. 신고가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종목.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 다시 강조드리면 로봇, 자율주행 부품, 다이캐스팅 방법으로 만들고 있고요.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글로벌 대체 부품 공급망이고 일조 원 이상 수주 잔고에 올해 실적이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테슬라 관련 수혜주로 누구를 봐야 된다? 한라캐스트 반드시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만 사천 원 강조를 드려볼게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씩 장 시작하기 전에 하루에 한 종목 one day one pick 종목을 여러분께 텔레그램 통해서 공유해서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뭘 사야 되는지 찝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장 시작하기 전에 케이에이치바텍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케이에이치바텍 오늘 어떻게 됐어요? 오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까지 일월 십삼일 날 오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까지 강력한 급등 나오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겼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오늘뿐만 아니라 일월 십이일 어제 같은 경우는 더블유에스아이, 자, 의료 로봇 관련주 강조 드려가지고 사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이것도 장 시작 전에 여러분께 추천드렸습니다. 자, 일월 구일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모베이스전자 일월 구일 요때죠. 십이 퍼센트에서 상한가까지 급등 나왔고요. 그 다음 날도 그 다음에 오늘까지도 뭐 점상으로 급등이 나오니까 요런 종목 매일마다 엄선해서 여러분 이거 따라서 사시라고 그대로 찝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일월 팔일 같은 경우는 로봇주로 또 링크솔루션 일월 팔일 요때죠. 삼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그 이후에도 엄청난 급등이 나오잖아요. 요런 종목 저 따라서 그냥 여러분들 따라서 텔레그램 종목 따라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 텔레그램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이고요. 일월 칠일 같은 경우는 피제이전자 매일마다 지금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습니다. 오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그 이후에도 급등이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일월 육일에는 테라뷰, 자 보시면 일월 육일 테라뷰, 일월 오일에도 테라뷰 동일한 종목 드렸는데 일월 오일 날 팔 퍼센트에서 상한가, 일월 육일에도 급등. 그쵸? 요런 종목 그냥 따라서 매수하시면 빠르게 수익, 안정적으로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매일마다 장 시작하기 전에 어, 나 오늘 좀 어떤 종목 매매해야 되지 고민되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시든 안 하시든 종목을 매일마다 찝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들 잘 체크해 주시고요. 일월 이일 날, 일월 첫 거래일 날 아미노로직스라는 종목 드렸어요.
자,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이후에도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 이런 종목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하루에 한 종목만 딱 집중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나도 종목들 매일마다 체크해보길 원한다. 이 텔레그램에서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공일공 팔공삼구 오삼오이 번으로 숫자 일 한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께 답장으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이 링크 클릭하셔서 one pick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셔서 내일부터 종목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는 텔레그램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 나는 동일한 종목 문자로 좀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 자, 요렇게 동일한 종목을 매일마다 문자로도 one pick 종목 동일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뭐 모베이스 전자 같은 거 급등 나왔잖아요. 요런 종목 나는 문자로 매일마다 종목을 그대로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 장 시작 전에 자, 뭐라고 남겨주시면 되냐면 참여라고 팔공삼구 오삼오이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문자로도 매일마다 여러분께 종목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참여를 하시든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에서 종목을 받아보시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꼭 종목 체크하셔서 매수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매일마다 어떤 종목을 공유 드리는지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분명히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다라는 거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one pick 텔레그램, 그 다음에 one pick 문자 역시 잘 체크를 활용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